제가 성악 공부할 때에 어, 배선 선생님을 만났는데 두 분 다 유명한 교수님이었는데 어, 처음에 한 교수님 만나서 울산에서 그래도 제일, 제일 유명한 분인데 레슨을 받았어요. 제가 그래도 음악을 어, 몇십 년 동안 했고 찬양 사역도 이십 년, 삼십 년 가까이 했는데 어, 음악 노래는 좀 잘 부르지 이렇게 했는데 교수님이 자꾸 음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 음을 올려라 올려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속으로 불만이 좀 생겼어요. 음을 올려도 더 올리라 하고 올려도 더 올려라 하고 이렇게 하니까 좀 속으로 아, 이 교수님 뭐 가르칠 게 없나, 매일 음만 올려라 <laughs> 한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 대학에 들어갔는데 어, 제가 대학 전공을 하, 이미 했지만 어, 음악을 또 하고 싶어서 음악 전공을 또 대학을 갔는데 거기 또 교수님 한 분 소개시켜줘서 제가 레슨을 받았어요. 그분은 연세가 많았습니다. 육십오 세인가 이렇게 되는데 아, 육십오 세인데도 목소리가 카랑카랑하고요. 얼마나 노래 잘 부르시는지. 그래서 저보고 한번 불러오라 하더니 노래를 부를 때는 저기, 어, 저기 먼 산 위로 저 지붕 위로 노래를 음을 보낸다 생각하고 불러야 되는데 무슨 소리지? <laughs> 어, 몇 달을 레슨을 받는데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제 음이요 저 바닥에 떨어진대요. 노래를 부르면 저기 떨어진대요. 그러니까 음을 저 먼 산 위로 보내는 것처럼 저 지붕 위로 보내는 것처럼 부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교수님이 어? 몇 년 동안 교육하는데 계속 올려라 올려라 했는데 이, 이 교수님도 똑같이 저보고 올려라 하는 거예요. 그 같은 얘기를 하니까 처음에 그 하신 분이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니까 불만이 생기더라고요. 왜 똑같은 얘기를 하느냐. 제가 보니까요, 말씀을 들으면요, 내가 죽고 주가 살아야 되는데 내가 살아있으니까 자꾸 말씀 듣는 게 뭐냐면 똑같은 말을 하네. 또 봐라 오늘 어? 또 뭐라 하네. 또 내, 내 아의 주인을 바꾸라 하네. 똑같은 얘기 아니냐? 똑같은 얘기죠. 똑같은 얘기죠. 하나님 우리 주인이시면 더 이상 할, 할 말이 없잖아요. 근데 왜 우리의 삶이 항상 내가 주인 되어지고 오늘 또 일어나면 나가서 수술 받고 오늘 말씀을 듣고 수술을 잘 받았습니다. 나갈 때는 뭐요? 수술한 거 잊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그 습관이 그렇고 삶이 그러니까 계속 똑같은 얘기를 듣죠. 그 말씀 하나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는 거죠. 우리가 이 복음을 믿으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그 사랑을 잘 몰라요. 그 십자가의 은혜를 잘 몰라요.
그 희생을 기억하지 않아요. 자꾸 어떻게 합니까? 자기를 위해서 다른 사람이 희생해 주길 바라고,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해 주길 바라고, 섭섭병에 걸려가지고 어? 이 섭섭한데 나에게 왜 이렇게 하냐, 나한테 좀 잘해주지, 나에게 좀 관심을 가져주지, 나에게 좀 어, 맛있는 것도 사주고 잘 챙겨주지, 계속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 군상들이요, 다 자기한테 안 해주는 것 때문에 섭섭하고 그걸 해줬는데 너는 왜 안 해줬다 하느냐 그러면서 다 다투고 인생관들이 그렇게 얽혀, 얽히고 설켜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바뀌어야 됩니다. 뭘 알아야 되냐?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앞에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의 제목을 읽어봅시다. 시작. 참된 제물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되어야 됩니다. 이 제물에 대해서 오늘 이 말씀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에서 몇 가지 나누기 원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한번 봅시다. 이 장 십삼 절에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했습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은, 유월절은 뭐하냐? 제물을 바치는 거예요. 제물을. 제물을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물을 단순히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목적은 그 제물이 원래는 너희다. 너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 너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 왜 드려야 돼요? 너희 죄된 삶, 너희가 일 년 동안 범죄하며 살았던 그 삶을 너희가 하나님 앞에 와서 제사를 드려서 정결케 하는데, 원래는 너희가 제물로 불타고 드려져야 되는데 너희가 죽어버리면 어, 인생이 없어지잖아요. 그 불쌍히 여기셔서 사랑을 베푸셔서 뭐합니까? 제물을 대신 드려라. 그 제물을 드릴 때 제사장이 손을 얹고 안수를 하면 뭐가 돼요? 그 사람의 죄가 이 짐승에게 전가되고 이 짐승이 곧 내가 된 거예요. 그렇게 안수하고 그 짐승을 잡아서 각을 떠서 불을 태워서 피를 쏟고 불을 태워서 제물로 향균 앞에 드리면 너희가 죽, 죽어진 것처럼 내가 받겠다는 거예요. 너희가 죽어야 되는데 대신 그 짐승을 드림으로 내가 받겠다. 그게 유월절의 약속이에요. 예수님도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이 의미를 제일 잘 아시는 분이 예수님이죠. 십사 절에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의미를 얘기했죠. 유월절의 의미. 유월절에 하나님 유월절을 허락하신 이유가 뭐냐 얘기했죠. 하나님 관점에서, 사실 하나님 관점에서 보면 답답하죠. 하나님 관점에서 이 제물을 받고 싶은 마음도 아니고 이 연기가 기쁜 것도 아니고 이 죄인된 인간들 다 죽이면 그만인데 하나님 불쌍히 여기셔서 이들을 사랑하셔서 살려주시려고 이 방법을 주셨는데 이들이 뭐하고 있냐? 장사하고 있는 거예요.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전 밖에, 여기 성전이니까 우리가 회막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성소에서, 성소 안에 지성소와 성소가 있는데 성소 밖에서 짐승을 제사장이 주면 제사장이 그것을 성소로 가져가는 거예요. 그 성소에 가져갈 때는 어떻게 해요? 죽이는 거예요. 그럼 성소 안에는 뭐요? 산 짐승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성소 안에는 죽은 짐승이 있어야 돼요. 제물은 뭐요? 죽은 짐승이 돼야 되는 거죠. 근데 성전 안에 뭐가 돌아다녀? 꼬꼬닥 꼬꼬닥 하고 비둘기가 날아다니고 푸덕거리고 구구구구 하고 소와 양들이 돌아다니는 거예요. 우리가 구별한다 그래요. 구별한다. 하나님 앞에. 지금은 잘 하지 않는데 이전에는 보면 이제 먹고 살기 힘드니까 흰 쌀밥을 이게 굉장히 귀한 것으로 우리 어렸을 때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흰 쌀밥을 먹을 때 하나님 앞에 드릴 거 해가 쪼개서 십분의 일 어? 하고 십분의 구는 우리가 먹고 또 쪼개서 이렇게 봉투에 담아 놓았어요. 그래서 주일날 성미로 이걸 감아가지고 어? 주머니에서 교회 성미를 바쳤어요. 뭐요? 구별한 거는 뭐요? 구별한 것은 특별하다는 뜻도 있지만 구별한 것은 우리가 먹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우리 게 아니다는 거죠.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니까 죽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죽었다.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다. 나에게는 상관이 없으니까 나는 그것을 가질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고 취할 수도 없으니까 죽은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렸는데 여기 멀쩡하게 살아서 지금 돌아다니는 거예요. 성전을 어지럽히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구별해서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참된 제물, 참된 제물의 첫 번째 나눌 말씀, 죽지 않은 제물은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죽지 않은 제물. 제물이 죽어야 되는 거예요. 제물이. 제물이 왜 죽느냐? 나 대신에 죽는 거예요. 나 대신에 죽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나 대신에 죽는 제물이 귀하죠. 내가, 내가 죽어야 되는데 제물이 대신 죽으니까 제물이 얼마나 귀하겠어요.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려요. 어, 예물을 드려요. 십일조를 드려요. 또 봉사의 시간을 드려요. 삶을 헌신해요. 기도의 시간을 드려요.
나 대신에 하나님 앞에 내어 드리는 거예요. 내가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면 없어질 인생인데, 자기는 소중한데 나의, 나를 대신해서 드려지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예물이 나만큼 소중한 마음으로 이걸 정말 정성껏 어? 귀한 마음으로 구별해서 드리면 좋겠는데, 마음대로 살다가 아이고 막 돈 이거 뭐 몇 푼 드리면 되지. 아이고 오늘 헌금 준비 안 했네. 어디 뭐 가방 막 뒤져가지고 찾아가지고 뭐 가방 막 뒤져서 찾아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어떻느냐. 여러분, 죽지 않은 제물을 하나님 받으시지 않는데 우리가 이 제물들을 정말 하나님의 것이다, 이 구별되어진 쪼개는 삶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이해를 잘 못하시는 것 같아서 다시 설명을 하면, 우리가 십만 원이 있다 합시다. 그럼 내가 구만 원 쓰고 만 원을 하나님의 드릴 것으로 구별했습니다. 그러면 이 만 원을 우리가 씁니까? 안 씁니까? 손을 안 대죠. 그러면 이 만 원은 죽은 거예요? 안 죽은 거예요? 죽은 거죠. 하나님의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럼 내가 새벽에 제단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새벽 제단을 쌓고 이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했으면 이 시간 누구 겁니까? 하나님 거죠. 열한 시에 나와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지키겠습니다. 주일 오전 예배는 꼭 내가 지키겠습니다. 물론 오후 예배 지키면 더 좋지만 오전 예배 주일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고 주일 예배를 내가 딱 드려요. 그러면 이 시간 다른 거 할 수 있어 없어요? 없죠. 예배 시간 핸드폰 보고 다른 거 보고 어? 어떤 교회 가니까 청, 청년들이 앉아서 뒤에 어, 앞에 찬양인도 잘하고 저 뒤에 가더니 자기 혼자 태블릿 펴가지고 막 자기 보고 싶은 거 보고 앉아. 그게 무슨 구별된 예배예요? 이 구별하는 거예요. 죽, 죽은 제물, 죽지 않은 제물이 성전 안에 있으니까 이게 잘못됐다는 거죠. 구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삶을 구별하고 생각을 구별하고, 생각도 나는 내 것이 아니다, 내가 아니다, 하나님의 것이다, 이렇게 구별해야 됩니다. 십오 절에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고 상을 엎으시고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을 어떤 분들은 난의 성경이라는데 이 난의 성경 아니에요. 왜 난의 성경으로 보느냐? 어? 아니, 예수님, 그 온화하신 예수님이, 그 온유하신 예수님이 어떻게 끈을 만들어서 채찍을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을 어? 때리고 쫓아내고 상을, 상을 얻고 그런 폭력적인 일을 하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어떤 분들은 저, 제가 이렇게 어, 폭력을 행사하지는 않지만 인상이 폭, 폭력이고 말하는 게 폭력, 폭력적이고 강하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말씀대로 나아가면 되죠. 이 사람들이 말씀대로 똑바로 성전 안에 있었으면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는 거죠. 죽지 않는 제물들이 가득한 성전, 구별되지 않은 삶이 가득한 성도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그것을 파, 해쳐야 돼요. 그것을 없애야 되는 거예요. 그걸 흩어야 되는 거예요. 누가 해야 되겠어요? 저는 가르칠 뿐이에요. 그럼 누가 해야 됩니까? 여러분 각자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 저를 만나서 이 말씀을 보더니, 하, 예수님 온유하신데 나는 이게 이해가 안 된다. 예수님 순전하시고 온유하시고 자비하시고 사랑이 많으신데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 하느냐. 그럼 한쪽만 보니까 그렇죠. 성경은요, 공의와 공의와 사랑, 공의와 사랑이 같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말씀이 역사가 있는 거예요. 사랑이 있으면은, 사랑만 있으면은 어떻게 역사가 어떻게 운행이 되겠어요? 하나님 공의와 사랑이 있으니까 심판하시고 채찍질하시고 돌아오길 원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십육 절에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결국 장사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가 문제냐? 장사하는 사람들이 문제예요. 장사하는 사람들이 무슨 사람이냐? 죽지 않는 사람들. 첫 번째는 죽지 않은 재물이 문제고, 두 번째는 죽지 않는 사람들이 문제예요. 말씀을 듣고 죽어야 돼요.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요, 죽어야 돼요. 뭐가 죽냐? 목숨이 죽는 게 아니고 생각이 죽고 내 가치관이 죽고 나를 사랑하던 게 죽어야 되는데 그거 안 죽는 거죠. 안 죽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계속 살아서 계속 그대로 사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러면 예수님이 이 상을 업고 비둘기를 쫓아내고 했으니까 그 다음날, 그 다음에는 장사하러 안 왔겠네요? 아니요. 계속 여전히 합니다. 더 문제는 뭡니까? 십칠 절에 보세요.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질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제자들은 이것을 보고 어, 도전을 받았어요. 아, 정말 하나님의 성경이 깨끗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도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십팔 절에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으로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유대인들은 지금 뭘 하냐면요, 제사장들과 다른 성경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이 사람들은 뭐 하냐면 여기 앉아서 성전세를 받거든요. 여기 앉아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너 장사하는데 얼마 내라, 너 장사하는데 얼마, 여기는 얼마 내고 얼마 내고 자리를 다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고 나갈 때마다 얼마씩 내라, 그 돈을 다 받아가는 거예요. 그럼 뭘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 영혼들을 살리고 이 생명을 하나님께 만나게 하는 데는 관심이 없고 돈 벌고 장사하는 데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 안타까운 말씀입니다. 저도 부족하지만 한국 교회가요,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사람들 많이 오고 헌금 많이 내면 장사하고 돈 많이 벌고 배불리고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그 사람들이 앉아서 기득권을 행사하고 결국 그 기득권 때문에 누구를 죽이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아이고, 우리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을 때 그때 없었어요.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우리가 왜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정작 죽어야 될 내가, 정작 죽어야 될 내 삶이, 정작 주님 앞에 구별하여 드려야 될 내, 내게 주신 모든 것들이 죽지 아니하고 드려지지 않으니까, 자연 죽지 아니하고 드려지지 않으니까 어떻게 하느냐? 내가 살아있는 거예요. 내가 내가 살아있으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을 자꾸 죽이는 거예요. 나는 못 죽습니다. 예수님 죽으십시오. 이제는 누가 죽어야 되냐? 주님께서 가신 십자가 길을 나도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홍진우, 뭐 해야 된다고? 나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십자가가 뭐예요? 죽음의 형틀이잖아요. 죽음의 형틀이잖아요. 이제는 내가 죽겠습니다. 이제는 내가 희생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안 죽는 거예요. 안 죽으면 어떻게 돼요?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죠. 이 유대인들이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어요. 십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했습니다. 예, 이 말씀도 이해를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성전을 헐라. 성전은 뭐냐? 예수님의 몸이죠. 예수님의 몸이 왜 성전이냐? 이 제물을 드려서 이 제물의 피를 흘려서 하나님 앞에 희생으로 드리는 것처럼 내가 죽어서 내가 피를 흘려서 하나님 앞에 드린 바 되겠다라고 했으니까 누가 이 성전이 되느냐? 예수님이 성전이 된 거고 예수님이 희생 제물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전을 헐라는 것은 내가 죽겠다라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죽으러 오신 예수님이다. 희생 제물을 죽지 아니한 제물이 있어서 문제고 죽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서 문제인데 예수님이 죽으러 오셨다. 이십 절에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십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이십일 절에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몸을 드리길 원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죽겠다. 여러분, 교회는 어떤 사람들이 있어야겠습니까? 주를 위하여 죽고자 하는 자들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다 어린애가 돼가지고 제가 처음에 얘기했어요. 다 어린애가 돼가 뭐합니까? 다고 다고 사랑해 다고 어? 먹을 거 다고 나에게 잘해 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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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자들만 앉았는데 그 무슨 교회가 되겠어요 그렇게? 내가 좀 속상해도 내가 좀 힘들어도 내가 좀 배고파도 다른 영혼들 바라보고 다른 생명들 살리고자 하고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희생하신 것처럼 자기 육체를 내어주신 것처럼 나도 희생하고 내어주려고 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이 없어요. 아, 네가 나를 위해서 희생해야지 내가 왜 너희를 위해서 희생하냐. 그런 사람들이 교사가 되고 그런 사람들이 부장이 되고 그런 사람들이 회장이 돼서 어떻게 교회가 부흥하겠어요? 뭐 우리 교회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뭐 각자 들어야 될 말씀. 이십이 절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교회를 다시 세우는 것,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희생의 자리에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를 지고 죽을 각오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사모님 기도할 때 어, 이 여름 행사에 많은 아이들 보내주시고 이 여름 행사를 통해서 교회가 다시 회복되도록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럼 뭐가 있어야 됩니까? 예, 희생이 있어요. 교회는요, 희생이 없으면 세워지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위에 교회가 세워져 가지요. 거기에 또한 뭐가 있어야 되냐? 우리의 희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참된 제물에 대해서 우리가 세 가지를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죽지 않은 제물은 안 된다는 거죠. 그럼 죽은 제물, 구별되어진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것으로 구별해 드리는 그런 삶의 연습들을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죽지 않은 사람들이 문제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 교회 안에도 죽지 않고 자기의 이익을 구하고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뭘 할까, 뭘 먹을까, 뭘 마실까 자기밖에 모르는 그런 엉뚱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죽어지는 자들이 되고 희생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참된 제물 되신 죽으러 오신 예수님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도 이 예수님을 본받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리스도의 희생을 알고 우리도 희생할 때 참된 교회가 되어지고 이 지역사회에 그리스도의 거룩한 영향력들을 미치게 될 것이고, 우리가 나아가서 살고 있는 삶과 사회와 직장 가운데도 참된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